아, 이거 뭐야. 기름 떨어졌잖아. 아, 아까 당신 그 쇼핑센터인지 뭔지 갔다 오면서 기름 넣고 온다며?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차.
아, 당신 도대체 뭐 하는 여자야? 어? 어떻게 된 여자가 허구한 날 그 모양이야?
아니 좀 잊어버릴 수도 있지 뭘 그걸 갖고 그래?
아니, 아까 당신 나가기 전에 내 기름 넣으라고 수천 번도 더 얘기를 했잖아. 근데 그걸 까먹어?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무책임해? 어? 당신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바보 아니야, 바보?
여보, 당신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아침부터 또 긁는 소리하고 앉아있네.
뭐? 말 다 했어? 요즘 당신 나한테 관심이나 있는 거야?
남편은 식구들 먹여 살리나 바빠 죽겠는데 옆에 내는 아주 보기에 겨웠구나 겨웠어.
바쁘긴 쥐뿔이. 누가 들으면 무슨 떼돈이나 버는 줄 알겠다.
이게 아침부터 성질 건드리네. 말 다 했어?
꼴에 남자라고 자존심은 있는 모양이지? 십 년 전에 내 발등 내가 찍은 날 우리 결혼한 날이다. 왜?
이처럼 비행시간을 단축시켜
애완동물을 키우는 게 아이들 정서 발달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고.
빈둥거리지 말고 제발 청소기라도 좀 돌려. 쓰레기도 좀 갖다 버리고. 당신 오늘 청소한다고 그랬잖아.
나 어제 야근했잖아. 내가 청소 안 한다는 것도 아니고 좀 쉬었다가 있다 한다는데.
누군 야근 안 했어? 나도 어제 야근했어. 그런데 왜 당신만 피곤해야 돼?
산더미처럼 쌓아놓잖아. 제발 당신이나 잘하셔.
참, 내가? 내가 언제 그랬어? 언제 그랬는데? 난 하늘이 무너져도 내 할 일은 그때그때 다 하는 사람이야, 이거.
알았어. 알았으니까 우리 일절만 하자. 일절만 해. 아유.
응. 사람 말이 말같지 안 들려?
내일 큰 집 조카 결혼식인데 어쩔 거야? 내 말이 귀에 안 들려? 어휴, 내가 차라리 벽을 보고 얘기하지. 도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 당신 사람 무시하는 거야? 나 혼자 기술하는 거야? 뭐야?
한 남자와 여자가 만나 사랑에 빠지고 그 사랑을 키워가면서 결혼에 이릅니다. 그러나 살다 보면 부부싸움도 하게 되는 법. 싸울 때마다 비난, 경멸, 방어, 도피의 언어를 내뱉는다면 부부간 사랑이 갉아먹히면서
안녕하세요. 이주성입니다. 앞에 영상을 보셨죠? 어, 이러한 대화 방식이라면 부부가 행복하기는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대화 방식은 자신이 주인이 돼서 자신의 생각이 주인이 돼서 배우자를 판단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표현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제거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부족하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또 배우자도 동일한 문제가 있고 부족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 돼야 됩니다. 그리고 배우자를 위로하고 격려해야 되는, 격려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존재고, 자신도 위로받고 격려받아야 된다는 존재라는 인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자신이 자아를 죽여야 되는데 그것이 자신의 노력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뭐 인문서적을 백 권 읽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제 경험으로 봐서는 자신의 자아를 상처로 인한, 자신의 성장 과정에서의 상처로 인한 삐뚤어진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늘로부터 신령한 그런 은혜의, 은혜의 자아를 다시 공급받아야 가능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고 새로운 그런 부부간의 애정이 싹이 틉니다. 전과 후는 지옥과 천국과 같은 혁명적인 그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이 영상과 짧은 제 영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곡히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